여기 잠시 모이실게요. 이쪽으로 잠깐 모이실게요. 먼저 반갑습니다. 서울 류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오늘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는데 이렇게 다들 와주셔가지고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뭐 본의 아니게 뭐 팀에 끌려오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정말 저 좋아해 주셔가지고 오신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 그래서 제가 조금 준비를 했어요. 이벤트를 조금 준비를 해가지고 제가 뭔가를 좀 보답을 하고 싶어서 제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후드티를 만든 적이 있거든요. 그걸 이벤트용으로 몇 개를 빼놨어요. 그래가지고 그 후드티를 제가 그 퀴즈를 내가지고 맞추신 분들한테 5분한테 드리고 나머지 5분은 제가 사비를 드려가지고 리키몰리 그 헤드 그 헬멧 클리너를 내피 클리너를 제가 바로 싸드리겠습니다. 직접 주문해가지고 집으로 바로 싸드릴게요.
와.
예.
저희 이제 제주 몬스터 팀이고요.
박수.
저 주최해주신 정말 고마우신
아, 예. 믹스라이더 권영대입니다.
반갑습니다.
두 번이 갈아탄 거야?
네, 바이크매니아 제주팀에서 같이 활동하고 있고요. 지금
일단 그럼 바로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거의 선착순에 가까울 수도 있어요. 좀 처음에는 좀 쉬운 퀴즈를 모았는데 좀 약간 걱정인 게 중간에 어려운 것도 있는데 오늘 보니까 저 모르시는 분도 있으시죠? 다 아시나요? 잘 모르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서 첫 번째 문제요. 제가 R6를 탔었어요. 그 R6의 애칭
저요.
와 뜻은? <laughs> 먼저 애칭. 애칭.
코르디스.
아, 코르디스 왔습니다. 혹시 뜻까지 아시는 분?
양보 양보.
코르디스 뜻은 약간 여기 아, 말고 안쪽.
가슴. 심장, 심장.
정답. 아, 근데 후드티 사이즈가 안 나오는데.
이게 뭐야?
양보하겠습니다.
XX large.
예, 아니요, 2XL large 정도 하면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제가 일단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바이크 제가 두 대를 탔었는데 R6와 MT-07이죠. MT-07 이거 각 연식을 아시는 분?
아, 안 오네 바로.
제가 이래서 <laughs> 사실 걱정을 좀 했어요.
힌트를 주셔야 돼요. 힌트를.
힌트.
네, 최대한 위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그러면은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R6 연식만 맞추면 정답으로 해드릴게요.
네.
R6 연식.
08년식.
08년식 정답. 오케이. 자, 세 번째 R6 타다가 제가 앵꼬 난 적이 있죠. 그 앵꼬 난 적이 있는데 기적같이 만난 게 주유소였어요. 그게 어딜 갔다가 오는 길이었을까요?
저 포천.
포천 어디?
뭐였지? 무슨 호수였는데?
무슨 호수?
무슨 호수였지?
삼성호수.
인터셉트.
다 던져줬어. 약간 서장훈 같은. 자, 네 번째. 두 번째 또 앵꼬가 나왔었어요. 제가 앵꼬를 내려놓는 게 아닌데 두 번째 앵꼬 났는데 이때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언덕길.
네, 언덕길.
길이었는데 어디?
아, 이거 힌트.
힌트.
외국인들이 많이 서울.
이태원.
아까 맞추셨?
이태원.
오케이, 이태원. 오케이. 자, 그때 사실 제가 잡지 촬영하려고 가던 중이었어요.
그건 알고 있어.
그 잡지의 이름은?
아, 뭔
되게 고급스러운 단어예요.
젠틀맨!
말고 되게 고급스러운, 고급의 약간 영어로 바꾸면 럭셔리.
럭셔리.
럭셔리. 정답. 이제부터는 이제 제가 리퀴몰리 내피 클리너를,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리퀴몰리.
이거 좀 어렵다. 이 정도 수준이면 제가 <laughs> 너무 어렵게 문제를 냈는데, 제가 어떤 면허를 재도전하는 영상을 찍었었어요. 그 면허의 종류는?
이종소요.
이종소요. 아, 정답이 빨랐어요. 이종소요. 오케이.
맞아.
자, 그리고 제가 매뉴얼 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세계 최초로 가장 많은 카메라 대수로 찍었던 매뉴얼 영상이 있는데, 그
정답. 레브 매칭.
아까 맞췄지 않아요?
맞췄지.
자, 그때 썼던 카메라 대수와 어떤 매뉴얼 영상이었는지.
아, 너무 센데
말고 너무 많아요.
네네?
네네. 무슨 매뉴얼 영상?
레브 매칭.
말고 그 전에 되게 기본적인 거.
MT5. 아, 매뉴얼 출발.
아, 아닌데. 출발 다음에
클러치 타이밍. 클러치.
말고 기어 변속.
기어 변속.
아까 정답 했잖아. 기어 변속. 오케이.
타이밍인가?
좋아. 와, 이 정도면 제가 문제를 너무 어렵게 냈다. 자, 제가 R6로 터널을 찢었던 영상이 있었어요. 이거 많이들 많이 봐주셨는데 그 찢었던 그 터널의 이름은? 아, 제주도 사람들이라.
아, 터널 달려보고 싶다.
중복 되면은 맞추겠네.
서울에 그 정말 유명한 타워 있는 그
잠복터널? 롯데타워. 남산.
남산 2호 터널?
정답 외치고.
정답! 남산 2호 터널.
남산 2호 터널.
말고 2호 땡.
1호 터널.
정답. 아, 아니요. 남산 몇 호?
1호 터널.
1호.
1호 아니고 2호 아니고
3호 터널.
3호.
넘겨줄게. 넘겨줄게.
누구?
우리 옆에 우리 막내.
정답. 자, 이건 진짜 그 선착순이에요, 이거는. 자, 이거는 정말 쉬운 거 마지막에 넣었는데 저의 오프닝 멘트는
What's up guy?
정답! 정답!
이름이 What's up guy?
오케이, 정답! 자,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문제 맞췄고요. 오늘 마지막 시간 이제 사진 촬영하고 오늘 또 얘기 나누다가 무사히 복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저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 보이셔가지고 눈뽕 받고 계셔서 좀 그렇긴 한데 제가 어제 사실 게스트하우스에 갔다가 그 바이크 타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딱 인사했는데 류성님 저 바이크 팔고 배신자 아니야? 이러면서 괜히 욕만 먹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번에 든 생각이 또 여행하다 보니까 제주도 너무 이쁘고 또 길도 다 이뻐가지고 야, 여긴 진짜 바이크라 생각이 들어서 제가 다음에 올 때는 제가 바이크를 뭐 사든 렌트를 하든 꼭 진짜 바이크 다시 오겠습니다. 그때 또 만약 기회 되면 또 그때 한번 또 인사드리고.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